근데 이 오래된 미래는 어, 우리가 그 중학교 때 국어 시간에 공부하다 보면 이게 표면적으로는 이렇게 이질적인 두 단어, 모순적인 두 단어를 연계해서 내면적으로는 어떤 진정성이나 정당성을 더 강조하기 위해서 이런 표면, 이런 표현을 써요. 이런 걸 역설적인 표현 혹은 역설법이라고 우리가 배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전부 연필 한번 들어보세요. 연필 들어서 이 제목에다 밑줄을 쫙 그어보세요. 그러면 거기다 별표 세 개 정도 하면 정말 이 주목, 제목이 얼마나 중요한 건지 여러분은, 그러니까 이 저자가 얘기하는 모든 내용이 이 오래된 미래라는 함축적인 의미에 다 들어가 있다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이 오래된 미래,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저자에 대해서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헬레나 노르베리 호지라는 여사는 천구백사십이 년 이월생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지금 따지면 한 칠십칠 세 정도라고 보면 됩니다. 이분은 스웨덴에서 출생을 해서, 어, 영국과, 영국의 런던 대학교에서, 어, 언어학을 전공을 하신 분이에요. 그래서 이제 학위 논문을 준비하다가 라다크의 방언을 공부하기 위해서 들어가셨다가 한 십칠 년, 육 년 동안 사시면서 이와 같은 책을 쓰시게 된 분입니다. 이분은, 어, 무슨 환경운동가기보다는, 어, 로컬 운동의 선구자로서 지금은, 어, 행복의 경제학을, 그러니까 행복하게 살자라는 경제학을 설파하고 있습니다. 이분은 또, 어, 아이에스이씨라는 국제생태문화협회의, 어, 그 발기자이시기도 하고, 어, 지금 그 자매단체인 라다크 프로젝트의 어떤 책임자이기도 하십니다. 그리고, 어, 우리 스웨덴에서 노벨상이 있는 것처럼, 어, 대체 노벨상으로 불리우는 바른생활재단의 바른생활상을 수상하신 분이에요. 이분은 정말, 어, 어, 일반적인 사람이 생각하지 못한 것을 남한테 알려서 인류에게 어떤 커다란 경각심을 일으켜준 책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분이 서구 사회의 어떤 이렇게 문명의 폐단점을, 음, 비판하면서 계속 서로 잘 살 수 있는 지속 가능한 평등한 삶을 하기 위해서 계속 활동도 하고 연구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분의 책을 이게 저서들을 살펴보면 책이 참 많이 있어요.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오래된 미래는 천구백이 년에 지어진 거라고, 아, 삼십여 개국 나라에서 제일 많이 번역이 돼서 많이 읽고 있는 책입니다. 그러니까 문제의식이거나 사회의식이 있는 분들한테 많은 반향을 가지고 있는 책이고, 그 다음으로 유명한 책이 행복의 경제학이라는 책이고, 이분의 이제 세 번째 보면 Local is our future, 그래서 로컬이, 로컬 지역 경제가 우리의 미래라는 것을 설파하고 있습니다. 그 위에도 책이 이만큼 많이, 책을 많이 읽고 저서도 많이, 어, 지어, 지으신 분입니다.
그러면 인도의 라다크가 어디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건 빨간불은 안 나오나요? 어, 저기 윈도우 노란 게 좌측에 있는 분이 어, 어, 요, 여기가 파키스탄입니다. 어, 그리고 어, 요쪽이 인디, 어, 차이나, 중국입니다. 그 여기, 여기 보면 이쪽이 티베트하고 연결이 돼 있어요. 요 라다크가. 그러면 어, 이 인도 넓은 지역에서 라다크의 위치 보면 인도의 북인도의 저 위에 끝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좌측은 파키스탄, 우측 위에는 차이나, 그 옆에는 티벳입니다. 근데 인도가 참 넓어요. 인도의 인구가 십삼억 오천 지금 추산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인구는 끼케야 오천오백만입니다. 그에 비하면 경제적으로 규모는 비슷하지만 후진국에 들어가죠, 인도는. 근데 우리 요, 음, 제가 간 데는 여기 북인도 쪽입니다. 인도를 간 데. 뭐 델리, 아그라, 뭐 자이푸르 요 세 군데만 갔는데 보통 관광이 개발되고 라다크만 그 트레킹으로 해서 많이 간다고 해요. 다음에 또 기회가 있으면 날짜를 길게 잡아서 어, 이쪽에 한번 음, 라다크가 진짜 제가 발표한 것인가 어떤 것인가 한번 가보고 싶긴 합니다. 어. 그러면 그 위에 있는 부분을 확대하면 요 핑크색 부분이 라다크인데 라, 라다크는 인구가 한 십삼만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음, 카슈미르 주에 있는 지역으로 해발이 삼천 미터니까 정말 고도가 높은 곳이에요. 그래서 고산증도 많이 있고, 어, 그 고원지대로서 히말라야 산맥이 있고 카라코캄 산맥, 인더스강 상류에 걸쳐 있는 곳이라고 합니다. 어, 정말 관광지로서 인도가 개방하지 않았으면 아마 어, 아직도 미개하게 옛날에 우리가 얘기하는 관광지의 눈으로 보면 미개하고 살고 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어, 제가 여기 추천글을 집어넣은 사람을 소개를 하는 이유는 음, 이 책이 어, 예, 라-, 달라이 라마는 티벳의 종교 지도자입니다. 그러니까 티벳의 종교 지도자는 이름이 그냥 다 달라이 라마라고 해요. 이분은 지금 십사 대째인데 어, 그 티벳의 종교는 이렇게, 이렇게 이 지도자가 죽으면 지도, 어, 지도자가 죽으면 어, 윤회 사상에서 환생을 해갖고 다섯 살의 어린아이로 태어나서 티벳의 종교자들이 모여서 이 사람을 검증, 검증해서 다시 달라이라마로 추대를 한답니다. 그래서 이분이 십사 대째 지금 티벳의 종교자인데 중국의 압박으로 해서 지금 인도에 망명한 상태고 티벳의 종, 그러니까 운동, 독립운동을 해서 열심히 운동하시는 분이에요. 인도는 천구백사십칠 년도에 영국으로부터 독립을 했고 저희 나라는 천구백사십오 년도에 독립했어요. 여러분 아실지 모르겠지만 우리나라가 작년을 기준으로 해서 오천만 인구, 인구 오천만 이상의 삼만 불 소득을 달성을 해서 저희는 정말 선진국으로 도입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저 여러분들은 이미 이제 선진국 수준에 도달했는데 아직 정신적인 수준은 약간 모자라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달라이라마는 일 대도 달라이라마, 이 대도 다 그냥 이름을 똑같이 붙이는 거예요. 그래서 달라이는 몽고어로 큰 바다라는 뜻이고 라마는 스승이라는 뜻입니다. 근데 이런 분이 이 책에 대해서 추천글을 써줬다는 것은 이 책이 가벼운 책이 아니다. 정말 영향력이 있는 책이다라는 걸 때문에 제가 이 달라이라마를 찾아서 한번 봤습니다. 이 서문하고 여기는 프롤로그하고 두 개가 있어요. 보통은 한 책에는 하나밖에 없어요. 근데 원래는 이 원래는 이 프롤로그가 먼저 있었는데 아마 이 책을 계속 발간하다 보니까 이렇게 증권하다 보니까 어, 호지가 다시 이 서문을 갖다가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어, 쓴 거예요. 근데 이게 이 서문이 너무 길고 어려워서 보고 처음 보다가 정말 재미없다고 덮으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근데 이 책을 읽으면 두 종류예요. 이 책을 보고 정말 정말 재미있고 어, 감명 깊었다는 분도 있고, 정말 우리가 보통 읽었던 자기 개발서나 마케팅하고는 책이 좀 틀리기 때문에 잘 안 넘어갔던 분들도 있을 거예요. 이 서문은 작가가 서문을 쓰는 이유는 자, 책을 쓴 이유, 그 다음에 핵심 내용을 서문에다 밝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서문에 지금 빨간 글씨로 써있는 어, 지역 중심의 미래, 다시 희망으로라는 걸까, 지역 중심으로 해서 세계를 다시 한번 음, 복원시키다라는 의미로 이런 표현을 쓴 거예요. 그러니까 이분이 얘기하시는 아래로부터의 운동, 위로부터의 운동, 미래에 대한 희망, 이렇게 세 개를 제가 서문에서 봤는데, 어, 그 아래로부터, 그러니까 이분이 얘기하는 위로부터의 운동은 글로벌 경제 성장으로 해서 수익 목적을 최우선으로 하기 때문에 어떤 우리나라의 그 땅이 파괴가 되고 환경이 오염되는 이런 걸 막고, 이렇게 하지 말고 가족 경제, 가족 공동체의 결속력을 강화하고 자연 친화를 유지함으로써 어떤 우리 삶의 의미를 부여하는 이런 아래로부터의 운동을 해서 지역 경제 활동을 하자라는 의미로 한 거예요. 근데 이분이 얘기하는 어, 미래로 된 희망, 그러니까 우리 그 오래된 미래에서는 오래된 것에서 어, 오래된 것에서 우리가 찾는 미래가 있고 그것이 우리의 진정한 행복이라는 말씀을 전해주기 위해서 이렇게 서문에 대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자, 프롤로그. 이 책의 원래 부제가 어, 어, Learning from Ladakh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이게 오래된 미래인데 올드 라다크 뭐 이런 게 아니고 원래 원서를 보니까 ancient, 어, ancient에서 어, 퓨처라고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라다크로부터 배우다라는 이 부제를 갖고 있는 책입니다. 그러면 우리 그 저자가 얘기하는 우리 라다크 전통사로부터 배울 점이 무엇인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 저자 호지가 얘기하는 우리 세계는 우리 이 세계가 너무나 한쪽으로만 치닫고 있기 때문에 어, 그 균형을 유지하기 위해서 그 방향을 전환해야 된다고 얘기하면서 라다크로부터 배워야 될 점은 어떤 그들의 자립정신, 검약, 어, 사회적인 조화, 환경적 지속성 혹은 내면적인 풍요 이런 거를 그 옛날 전통사회로부터 배워야 된다 하고, 그런 그들의 폭넓은 시각을 통해서 우리 지구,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를 어, 치유할 수 있다는 믿음을 갖다, 가지고 있는 분이셨습니다. 그 다음에 라다크가 자급자족이, 여기서 자급자족이 중요한 이유를 여기서 얘기를 하는데, 어, 자급자족이 중요한 이유는 어, 어, 지속 가능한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 획일적인 경제 시스템에서 다양성을 추구할 수 있기 때문에 자급자, 어, 자급자족이 중요한 이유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럼 우리 이 책에 어, 전체 삼 부로 나눠져 있어요. 일 부, 이 부, 삼 부인데 어, 처음에는 <clears throat> 전통에 관하여. 이 라다크라는 지역은 리틀 티베트라 그래서 음, 어, 그 북부 북이치의 천년의 어, 시간을 가지고 독자적인 언어를 가지고 있는 티베트 종교의 영향을 가지고 있는 작은 마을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인도가 관광을 개방하면서 오픈되면서 저희 서구 사회에게 알려졌는데, 이들의 생활은 정말 자급자족하는 삶, 가난을 정말 모르고 있는 삶인데, 그들은 대지와 함께 같이 많은 시간을 보내고 여가 시간이 많다고 얘기했죠. 어, 그래서 축제도 많고 노래도 많고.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일 년 열두 달에 팔 개월이 겨울이고 사 개월이 농사를 짓는 지역이기 때문에 시간이 여유가 많을 수밖에 여가. 그런 여가를 여유로운 태도로 우리가 시간 약속을 정하는 걸 보면 여기서 보면 그 표현이 그래요. 해가 산 꼭대기에 있을 때 만나자. 뭐 이렇게 일정한 딱 열두 시, 한 시 이런 표현하고 여유로운 그들의 삶의 모습을 볼 수 있는 어, 표현이었습니다. 그다음에 더불어 공동으로 살아, 공동으로. 그러니까 농사를 지을 때나 집을 지을 때나 서로 같이 와갖고 공동으로 해서 뭐 돈의 대가를 받고 이렇게 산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네, 삶의 기쁨이나 감사함, 여유로운 태도. 근데 이제 라다크의 철학은 이 티베트. 원래 인도의 종교는 뭘까요? 인도의 종교는 뭘까요? 대부분 많이 믿는 게 힌두교, 이슬람교. 원래 불교가 인도에서 발생했잖아요. 근데 이상하게도 불교는 세 번째고 정말 많지 않고 힌두교가 제일 많고 그 다음에 이슬람. 근데 이제 라다크는 티베트 바로 옆에서 어, 불교 어, 영향으로 윤회 사상을 바탕으로 해서 어떤 세상, 그러니까 삶과 죽음이 자연의 한 순환 일부라고 생각해서 욕심이 없는 거예요. 남을 서로 도우면서 세상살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그런 철학으로 해서 평화롭게 자기 자른의 삶을 감사함으로 살아가는 곳이었어요. 여기에서 또 라다크 여성의 지위와 육아는 자립자족의 그 농산 전 경제이기 때문에 어, 남성과 여성이 동등한 경제권을 가지고 있고 결정권을 가지고 있어서 또 아이들도 어, 여성 혼자 키우는 게 아니고 집안 전체 할머니, 할아버지, 그다음에 형도 자매나 동생이 있으면 다섯 살만 되면 아이를 서로 업어서 키우는 그런 공동 육아를 했다고 합니다. 음.
그리고 여기 이 부에서 변화에 관해서는 어, 노르베리 호지 여사가 라다크에 들어가서 언어를 공부하러 들어갔는데 보니까 자기 그 서구 문물을 아무런 그런 거 없이 살던 사람이 이쪽에 와서 보니까 외국 서부인을 늘어다 보니까 너무나 그 어떤 어떤 경쟁 의식도 없고 가난한 것도 없고 자기네가 지을 만한 땅만 짓지 더 이상의 그런 욕심도 부리지 않는 이 사람들이 서구 문화가 들어오면서 어떤 가족 공동체가 파괴되고 문화가 환경이 파괴되는 걸 보고 너무 가슴을 아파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을 도울 수 있는 게 뭔가라는 생각을 하면서 만들어낸 게 원래 프로젝트, 라다크 프로젝트입니다. 근데 이 환경 파괴와 공동체 분열이 되고 어떤 새로운 경제의 어떤 돈의 개념이 시간을 돈의 개념으로 환산하기 때문에 어떤 농경 생활에서 농사를 짓던 사람이 도시를 떠나서 가족이 가족화되는 이런 거를 보면서 또 교육을 시키는데 서구 교육을 시키다 보니까 어, 전통의 그 라다크 전통이 좋은 걸 가르쳐줘야 되는데 너네 거는 후진 것으로 이상한 열등의식을 심어주기도 하고 그다음에 그 서양 그 광고에 의해서 많은 광고에서 정말 어, 서양 문화에 대한 아이들의 동경 같은 거기 때문에 이 많은 문제점을 일으키는 걸 보고 가슴 아파했습니다. 근데 저희 나라도 똑같은 경우를 겪었지만 제가 이번에 이걸 공부하면서 알게 됐는데 정말 우리나라 그 행복 만족도가 경제는 많이 올라왔지만 심리적인 비다, 비용 부담도 하고 우리나라의 세계 자살률이 일 위랍니다. 행복 지수는 자체하고 그래도 너무 깜짝 놀라서 왜 우리나라가 세계 자살률이 일 위인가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것도 노인 자살률이 정말 일 위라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아무리 경제가 우리가 선진국에 도입했지만 이거는 약간의 문제가 있는 게 아닌가, 교육이 뭐가 뭐 잘못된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해봤습니다. 그래서 어, 변화에 관해서 어, 그런 그 노르베리 호지 여사가 이렇게 파괴되는 라다크를 보면서 어떻게 하면은 이들을 다시 또 회복시킬 수 있는 운동을 어, 생각하기 위해서 어, 고민 고민을 해서 이분이 십육 년 동안 그동안 거기에 들어가서 보고 느끼고 생활하고 깨달은 점을 정말 기록하고 기록하고 또 기록해서 이 사람들한테 맞는 어떻게 하면 이 사람을 도와줄 수 있을까 해서 나온 게 라다크 프로젝트입니다. 그럼 이 사람이 얘기하는 반개발, 어, 미래로 나가기 위해서 대안이 뭐냐? 반개발, 반세계화. 반개발이라는 것은 개발을 하지 말자 뭐 이런 뜻이 아닙니다. 개발을 하면서 보여주는 이익과 손해되는 것을 다 오픈 공개하고 사람들한테 스스로 어떤 게 좋은 건지 선택해서 개발하자는 게 반개발입니다. 반세계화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이 발전된 문명을 돌릴 수는 없는 겁니다. 그렇다고 자연을 파괴해서 우리가 살 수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서로 공존, 상호 연계의 의미를 생각해서 서로 서로 공존할 수 있을까를 세계에서 하는 게 반개발을 하자, 개발을 하되 좋은 개발을 하자라는 뜻입니다.
그 라다크 프로젝트가 아까 얘기했듯이 정말 오랫동안 십육 년 동안 자기가 보고 느낀 것을 정말 꼼꼼히 기록하고 기록해서 이, 이 사람들을 살릴 수 있는 프로젝트를 만들자는 게 나온 게 화석 연료의 사용을 줄이고 환경, 친환경적인 개념의 생활 사례를 발행한 거라 합니다. 그리고, 어, 이 호지 여사가 이사가 얘기하는, 음, 미래를 향하는 대, 어, 대안이 어떻게 하면 좀 더 잘 살 수 있을까 하는 대안이 지역 경제를 활성화하자는 뜻입니다. 그래서 지역 경제를 활성화해서 지역 농산물 운동을 하고 그 토산 옆에 우리 주변에 나는 농산물을 사용해서 세계 농민 조직이 돼서 그 영향으로 많은 게 펴져 있어요. 그래서 영국에는 농민 시장 운동이 거의 뭐 한 이삼백 개 정도 있다 그러고, 스위스에도 씨에스에이라는 운동, 스웨덴에는 에코빌리지라는 그런 운동, 네, 슬로우푸드는 우리나라 학회에서 나오신 말인데 우리나라에도 많은 생태마을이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제가 이제 성당을 다니까 그 황창연 신부님이 성필립보 생태마을이라는 게 있어요. 그 현대화된 사람들의 어떤 정신적인 치유를 위해서 영적인 생활을 위해서 만든 건데, 생태마을도 우리나라에도 한, 한 이십 개에서 삼십 개 정도 점점 더 많이 퍼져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라다크 프로젝트가 어, 화학 연료를 줄이고 어떻게 그들에게 맞는 걸 했느냐고 봤더니 태양열 난방 시스템, 여러분 이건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그 라다크의 전통과학과 아름다운 조화를 이룬 태양열 난방 시스템인데 저희 전원주택에서도 이걸 쓰는데 저희는 한국에는 난방 시스템은 못 쓴대요. 그래서 그러면 태양열로 해서 뭘 쓰는 거냐 했더니 어, 전기나 따뜻한 물 같은 걸 데펴 쓰는 거라서 우리나라는 난방 시스템은 태양열에서 할 수가 없다 그래요. 저희가 이제 전원주택이 있어서 그걸 만들자라고 해서 갔더니 법적으로 그게 안 됐대요. 근데 그게 그 이유가 뭐냐면 태양열 난방이 한국전력에서 그런 특허권을 가지고 있어서 그걸 못 쓰게 하나 봐요. 그래서 참 이것도 참 웃기는 시스템이다. 우리나라의 어떤 한 독점 기업에서 그걸 쥐고 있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다음에 두 번째는 중력을 이용한 펌프. 중력을 이용한 펌프인데 제가 요거는 옛날에 홍콩인가 어디를 갔더니 높은 산 꼭대기를 음, 관광을 하는데 전기나 뭐 이런 걸로 하는 게 아니고 아래에 있는 열 명이 대기를 하고 있다. 위에 있는 관광했던 사람 열 명이 이게 내려오면서 밑에 있는 사람을 이렇게 끌어올리더라고요. 어. 그래서 이게 이렇게 돌아가는 시스템을 전기나 석유를 하지 않는 이 중력으로 이런 거를 해서 기계를 사용해 갖고 음, 어떤 온수기, 뭐 온실, 자연 어떤 그 운반하는 걸 쓰는 거 있고, 수력 발전 시스템. 여기는 또 고원지대이기 때문에 바람이 많으니까 풍력 이런 걸 만들어서 전기를 발전, 그러니까 친환경적인 소규모 수력이나 풍력을 한다는 거예요. 이와 같이 그 호지 여사가 라다크에게 정말 도움이 될 수 있는 게 뭔가 해서 이렇게 많은 거를 했습니다.
네, 결론, 에필로그는 이제 작가의 그 핵심적인 내용을 이제 결론적으로 말하는 겁니다. 이 노르베리 호지 여사가 얘기하는 음, 행복하지 않은 것은 진보가 아니다. 우리가 개발은 안 할 수는 없고 개발을 하되 행복한 개발을 하자라는 게 이분의 요점입니다. 그 우리는 절대 과거로는 어, 지금 문명의 혜택을 받은 과거로는 돌아갈 수 없지만 우리가 자연을 파괴해서는 결코 우리도 존재할 수 없다는, 그러니까 상호 어, 연계의 의미를 생각해서 남성과 여성 혹은 도시와 지방 아니면 자연과 문화 사이에 어, 어떤 의미를 생각해서 서로 균형을 복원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게 이분의 어, 생각입니다. 그 다음에 이분이 얘기하는 지역경제 활성화가 대안이라는 뜻입니다. 지역경제 활성화는 우리 그 먼 곳에서 오는 농산물이 우리 지역에서 사는 사과보다 다섯 배가 여기 우리 지역에서 사는 게 비싼 게 왜 이런 구조가 일어났느냐, 이런 불필요한 구조를 없애야 된대. 멀리서부터 올라 그러면 그 어떤 수송 연료나 뭐 모든 게 많기 때문에 당연히 비싸야 되는데 더 싸는 이유는 그 나라에서 주는 정부 보조금 때문에 그런 일이 생긴답니다. 결국 그런 게 어떤 그 다국적 기업에 있어서 단품종 수익 작물을 만드는 그런 것이 대량 생산을 하기 위해서 땅에다가 살충제를 뿌리고 농약을 뿌리고 그러면 땅이 오염이 되고 그다음에 환경이 파괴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이거는 좋은 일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 주변에 있는 비록 비싸더라도 지역에서 나는 토산물 농산물을 사서 지역 생산자하고 소비자를 연결해서 서로 윈윈해서 잘 살 수 있는 거를 만들자는 게 이분이 얘기하는 경제, 지역 경제를 활성화하는 게 대안이다라는 거예요. 이분이 마지막으로 얘기는 우리 그 제목에서 얘기했듯이 오래된 것에서 우리가 지켜야 할 가장 소중한 가치가 이미 과거에 이미 존재했다는 것을 이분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생각한 거는 이 책을 읽고 나서 그럼 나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근데 여러분 여기 계신 모든, 그러면 일단 우리가 삶이 좀 변화를 해야지 뭘 어떻게 운동을 하든지 좀 노력을 할 수 있는데, 여러분처럼 이렇게 일찍 여러분 네오비 독서를 하신 분들은 이미 다 잘 실천하고 계신 분이라고 생각이 됐습니다. 여기 이렇게 나와갖고 함께 독서를 하고 책을 읽고 함께 생각을 나누고 공유하고 그다음에 one book one action을 갖다 저, 생활에 적용을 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이 행동으로 작은 실천을 함으로써 우리 여러분 하나의 작은 실천들이 모여서 어떤 커다란 어떤 믿음이 생기고, 이 믿음이 우리 가족이나 학교나 지역 공동체에 퍼져서 우리의 이런 선한 영향력을 끼친다면 세계의 그 이상한 방향을 다시 원상복귀를 할 수 있고 우리가 살 수 있는 지구와 생태계를 다시 살릴 수 있는 굳건한 믿음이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